십팔 세 계미생.
욕하는 거 아닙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선생님. 선생님 개인 채널에 이 띠별 운세가 인기가 너무 <laughs> 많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 이천이십 년도 우리 양띠분들의 총합적인 운세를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첫 번째로 양띠분들의 성향은 어떠지요?
네. 네. 음, 양띠들은 주관은 뚜렷해요.
네.
어, 그리고 남한테 의지를 안 할라 해.
어,
어, 그러니까는 이제 잘 되신 분들 보면 자수성가가 많죠. 이분들 자존심도 강해요.
네.
노력하는 만큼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대체적으로 양띠분들이. 음, 그래요.
어, 그러면 어머님, 아버님들이 보셨으면 좋겠어서 일단 십팔 세부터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음, 음, 십팔 세 계미생.
욕하는 거 아닙니다.
어, 계미생. 감수성이 굉장히 풍부해요. 지금 뭐 사춘기도 물론 요즘에는 빠르지만 또 고이의 사춘기도 있고 그러지만 이분들이 사실은 올 한해는 걱정스러운 부분들이 있어요.
음.
감수성이 풍부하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 어, 내 미래에 대해서 그런 멘탈이 조금 약하신 부분이 있어요. 그 멘탈을 올해는 잘 잡도록 해야 돼요.
아,
근데 그걸 누가 해줘야 되냐?
어,
음, 부모님들이 해줘야 돼요.
부모님들이.
엄마가 친구가 된다든지 아버지가 친구가 된다 해야지 되지, 이분들이 이제 조금 부드러운 부분이 많다 보니까 당근과 채찍을 우리가 잘 써야 되잖아.
네. 음.
근데 계미생들한테는 당근을 많이 써야 돼. 어, 친구가 되면서 공감대도 형성하고, 음, 뭐가 문제인지, 그리고 진로에 관해서도 같이 잡아주면서 이끌어주는 부분이 올 한해는 굉장히 중요하다 봅니다.
당근을. 음. 어,
그래야지만 내년에 고삼이 됐을 때 어, 잘 이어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계란 한 판 드디어 됐습니다. 삼십 세 양띠들입니다.
네, 어, 신미생. 신미생이죠. 서른 살.
네.
음, 새롭게 시작을 해라. 안정되게 이 새롭게 시작하면 경자년에는 안정된 삶을 살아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되면서 발달이 되는 시점이에요. 변화가 있죠.
네.
변화 변동수도 많고, 이분들 결혼 안 하셨는 분들 결혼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오.
근데 이제 취직도 될 것이고 승진도 많이 좋다고 보실 수 있어요.
네.
근데 음, 뭐라고 조언을 해드리면 뭔가 이제 새로운 발전이 있을 때 꼭 이분들은 상담을 통하셔야 돼요. 근데 하나가 나쁜 게 뭐냐면 일찍 결혼하셨던 분들, 어, 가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혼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음.
그거 말고는 여름쯤이 지나고 보면 좋은 일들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는 게 계미생들이에요.
어, 탄탄대로네요.
네네.
조심해야 될 부분만 짚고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넘어가면 되겠네요.
네.
자, 다음은요. 사십이 세 우리 양띠분들입니다.
사십이 세 기미생.
마음을 많이 비우셔야 돼요. 성격이 급해요, 이분들.
<laughs> 네.
어, 조급해하지 말고 머리 너무 쓰시지 마시고, 어, 머리를 쓰다 보면 내게 내가 당할 수가 있어요. 이분들 사람한테 상처를 받으실 수가 있고, 원래는 금전은 조금은 돌기는 하지만 욕심내지 마시고 그냥 무탈무난하게 가시는 게 좋아요.
네. 음,
어, 그리고 사람 때문에 상처 입을 일이 있으니까 물론 조심을 하셔야 되고 자존심을 버리셔야 돼요. 힘들어도.
네.
음, 그리고 구설 조심하셔야 되면서 여름이 지나야지만 이제 조금 괜찮아져.
음.
특히 오, 유월 달 많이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만 조심하시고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마지막입니다. 오십사 세 양띠분들이요.
어, 오십사 세 양띠분들 몇 년 많이 힘드셨어요.
<laughs>
되게 잘하시는, 이제 물론 다 다르지만 잘하셔, 나는 잘하고 있는데 나는 누군가한테 상처를 주지 않았는데 내가 왜 이럴까 하신 분들이 많아요.
네.
근데 경자년 한 해에는 변화 변동수가 굉장히 많은 한 해입니다. 어, 우리가 왜 밭이 있잖아. 밭을 그러면 그냥 거기다가 이렇게 대충대충 해서 씨를 뿌리는 게 아니라 올 한 해는 밭을 확 뒤집어 까서 어, 새롭게 다져서 땅을 씨를 뿌리면 수확률이 엄청 높아지잖아요.
어,
그런 것처럼 이제, 어, 원래는 그럴 수 있는 한 해야.
네. 음,
그리고 이분들이 겸손하고 자기를 낮추기도 많이 하고 참 똑똑하고 부지런하시는 게 많은데, 그리고 멘탈도 강해요.
예. 네네네.
어, 근데 고생을 너무 하셨잖아. 원래는 어, 뭐든 이제 저희 같은 곳에 의뢰를 하셔서 기도를 하시든 방생을 하시든 뭔가를 하시면 그만큼의 덕이 굉장히 많고, 음, 사방팔방이 막혔으면, 동서남북 사방팔방이 막혔으면 원래는 그 사방팔방의 문이 열어진다.
음, 음,
그러니까 얽히고 설켰는 것들이 이제 몇 년 동안, 어, 몇 년 동안 얽히고 설켰던 것들이 있어요.
하나둘씩. 네. 네.
그게 정리, 뭐, 문서라든지 뭐 속색이든 부동산들, 아니면 사람관계라든지 거래처라든지 이런 게 정리가 되면서 하나씩 풀어진다.
예, 예.
어, 그래서 연말 되면 좋은 결실이 있겠죠.
아우, 좋은 일들만 가득하겠네요.
네.
자, 오늘 선생님 이천이십 년도 양띠분들의 운세를 총합적으로 선생님께서 봐주셨고, 사실은, 어, 이 양띠분들이라고 이게 전부 다, 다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본인의 사주와 정확한 생년월일시가 필요하니까 우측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통해서 더 좋은 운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과 이야기 나눠볼게요.
감사합니다.